십삼 회입니다. 자, 십삼 회를 갖다 연장 이어서 찍습니다. 오늘 하루 만에 다 찍는 중이고요. 예, 옷만 바꿔왔어요. 예, 옷이 똑같으면은 십이 회인지 십삼 회인지 헷갈릴까 봐요. 그래서 제가 위에 옷만 한번 걸쳐 입고선 옷을 이렇게 뭐 이런 뭐 뭐라래 이걸 이걸 입은 상태에서 강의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십삼 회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자, 문제 일 번부터 갑니다. 가장 강한 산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에이치에이는 얼핏 보면은 active methylene compound처럼 느껴지죠. 마이너스 생기면 이렇게도 안정화되고 이렇게도 안정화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알 잘못되었죠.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얘기죠. 변리사 시험 기출문이라고 했던 거죠. 마이너스가 생겼을 때 공명 안정화가 일어나질 못합니다. 왜 안정화가 안 되죠? 자, 구조를 갖다 이렇게 그려볼까요? 이중결합 여기 생겨버리면 브렉 규칙 위배입니다. 그러므로 공명 안정화가 일어나지 못하므로 이 음이온은 불안정한 음이온입니다 라고 얘기해야지만 정상적이지요. 그러므로 누가 산성도가 큽니까? 에이치비가 산성도가 조금 더 마이너스가 생기게 되면 이렇게 공명 안정화 되고요. 이거는 브렉 규칙과 상관이 없으므로 에이치비가 안정하여 산성도가 크다라고 얘기하지만 정상적이겠지요. 기역은 틀렸네요. 두 번째 것은 산소용 수용에서 장기간 방치하면 R과 S가 같은 양으로 얻어지는 racemic 혼합물이 된다. 무슨 내용을 묻고 있어요? carbonyl에 알파 탄소가 chiral하고 알파 탄소가 chiral해야 하며 그 다음에 그 탄소에 알파 수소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 요거는 알파 탄소가 아니라 베타 탄소가 chiral한 겁니다. 그러므로 이런 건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내용이 뭔지를 정확하게 꼭 인식해 주셔야 돼요. 이 문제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가 되고 제가 올해의 가장 강력한 후보다라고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죠. 그러므로 꼭 내용을 잘 정리해 놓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화합물에 에톡실 썼습니다. 그러면 결과물은 자, D와 H 중에서 누구를 먼저 제껴 먹습니까? 의 문제가 되겠죠. 분명히 반응은 이투고요. 이투 반응은 알다시피 kinetic isotope effect가 존재할 수 있으므로 수소를 제끼는 것은 빠르고 중수소를 제낄 다 느리다. 그러면 수소 쪽을 제껴 먹은 결과물 이중결합 이렇게 생기고 씨디 쓰리가 남아있는 결과물이 되는 것이 맞죠. 정답은 디귿은 올바릅니다 라고 확인할 수 있는, 예, 디귿만 올바릅니다 라고 볼 수 있는 문제가 일 번 문제였었어요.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야, 이거는 앞에서 했었던 역시 또 십이 회 때 했던 그 문제와 똑같죠? 예, 문제의 화합물만 다르죠. 당연히 이투 제거 반응이고요. anti elimination입니다. 이알켄, 제트알켄 판단하는 거 십이 회 때 알려드렸으니까 요 피셔 투영도를 뉴만 투영도로 그대로 그림을 그려서 확인하는 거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래서 결과물은 제트알켄 얻어지는 거 맞아요. 이거는 제트알켄 되는 거 맞고요. 이게 크고 이게 크니까 제트알켄 되고요. 이거는 꼭 뉴만 투영도로 그림을 그려서 한 번만 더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것을 볼까요? 바로 자, 역시 마찬가지로 에톡사이드면 썼어요. 그러면 결과물은 어, 비알은 있고 당연히 이투 제거 반응이고요. 여기 수소하고 중수소 중에 누굴 제껴 먹습니까? 당연히 빠, 수소를 잡아먹는 게 빠르겠죠. 그러면 중수소가 남아야 하는 겁니다. 남았죠. 그리고 결과물은 자, 가만히 보시죠. 이건 지금 시스죠. 자, 이투 제거 반응은 항상 결과물이 얻어질 때는 항상은 뭐 많은 주생성물의 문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주생성물은 항상 안정한 놈이 얻어지겠죠. 그러면 최종적인 결과물은 아마도 이런 결과물이 얻어져야 정상적이겠죠. 여기가 중수 있고 메틸기 있고 수소가 있는, 말하자면 트랜스 결과물이 얻어져야 정상인데 시스 결과물이 줬으므로 결과물은 잘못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요. 세 번째 것은 이당량의 엔에이치 투면 썼습니다. 이당량의 엔에이치 투면 썼으니까 아, 아 이건 뭐야? 하나의 탄소의 할로젠 두 개. 아, 삼중결합의 제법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겠어요. 정답은 삼중결합 화합물 얻어지는 거 올바릅니다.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겠죠. 문제 이 번 문제였었어요. 문제 삼 번 한번 가볼까요? 자, 옳은 것을 골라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요. 뭘 묻고 싶었냐면요. 십이 회 때도 제가 잠깐 말했지만 제가 창제한 문제가 아니에요. 창제한 게 아니라 책에 나와 있는 것을 제가 그대로 주관식을 객관식으로 바꿔온 겁니다. 그러므로 요거는 검증된 문제들이고요. 야, 요 내용은 뭘 잡, 잡을 거냐면요. 자, 에톡사이드 썼어요. 그러면 가능한 것은 에스엔투와 이투죠. 마찬가지로 tertiary butoxide 썼어요. 에스엔투와 이투다라는 건 똑같습니다. 그러면 A 결과물은 이투가 되는 건 당연하고요. B 결과물은 에스엔투가 되는 건 당연하고요. 여기서도 만약에 A 결과물은 요건 당연히 이투고 B 결과물은 요건 에스엔투입니다 라는 것은 당연한 건데 뭘 물었냐 하면은 사이즈가 작은 ethoxide 썼고요. 사이즈가 큰 tertiary butoxide를 썼다는 것은 사이즈가 작으니까 이투도 일어날 수 있고 에스엔투도 일어날 수 있을 때 누가 더 우세합니까? 의 문제에서 여기서는 요 에스엔투가 우세합니다 라고 잡을 수 있을 것이고요. 요건 사이즈가 크니까 이투가 우세합니다 라고 잡을 수 있는 요 개념을 아느냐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말하자면 둘 다 가능해요. 둘 다 가능한데 이렇게 비교적으로 나오게 되면요. ethoxide를 쓰게 되면 사이즈가 작으므로 아 요거는 에스엔투가 우세할 것이고 tertiary butoxide를 쓰게 되면 이투가 우세할 것이다. 화합물의 구조가 동일한데 이 염기나 친핵체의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반응은 바뀔 수도 있으므로 두 놈의 주생성물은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의 개념을 아느냐를 묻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답은 반응가에서는 B가 주생성물이라는 건 맞고요. 두 번째 니은과 디귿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요건 에스엔투로 진행한 것이 맞죠? 그러므로 정답은 기역 일 번만이 올바른 표현이다라는 거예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교적으로 제시해 주고선 아, 사이즈에 따라서 에스엔투가 우세하느냐 이투가 우세하느냐라는 그런 개념을 느낄 수 있는가라는 걸 묻고 있는 거고요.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것 중에 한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문제 사 번 가보시죠. 자, 누가 반응이 빠른가요를 묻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요거는 아세트산의 음이온, 요건 오에이치 음이온. 반응은 똑같은 반응이에요. 에스엔투겠죠? 더 강한 친핵체가 누구냐죠? 요놈이 더 강한 친핵체 맞습니까? 순서 맞군요. 그래서 오에이치 음이온은 아세트산의 음이온보다 친핵성도가 크므로 당연히 에스엔투 반응에서 더 반응을 빠르게 일으켜줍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으므로 첫 번째 순서는 맞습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것은요. 자, 메탄올 썼고 똑같은 스타팅 물질에 에탄올 썼습니다. 자, 반응을 딱 보니까 요거는 에스엔 원 반응이죠. 에스엔 원 반응에서 도대체 메탄올과 에탄올 중에서 도대체 누가 더 좋은 시약입니까? 라고 묻는 거죠. 자, 에스엔 원에서는 누가 좋은 거죠? Polar protic이죠. Polar protic 용매. 더 극성인 놈이 더 좋은 반응을 합니다. 그러면 메탄올과 에탄올 중에서 누가 더 극성입니까? 네, 메탄올이 더 극성이에요. 탄소 개수가 많아지면 비극성이 증가하거든요. 그러므로 더 극성인 메탄올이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라는 것은 역시 틀릴 바가 없어요. 라고 이해할 수 있죠. 세 번째 것은요. 자, 이 반응을 보시면 이건 메톡시드가 탄소 때리고 나가는 에스엔투죠. 이건 분자 내, 분자 간의 반응이죠. 요 분자와 요 분자 사이의 반응. 요거는 역시 O음이온이 탄소를 때리고 나가는 분자 내부의 반응이죠. 자, 반응 속도 누가 빨랐죠? 예, 분자 내부의 반응은 분자 간의 반응보다 빠르다라는 거 기억할 수 있습니까? 그 이유가 뭐예요? 엔트로피 때문이죠. 엔트로피 때문이고, 자, 엔트로피 요인으로 인해서 분자 내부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분자와 분자 사이에 일어나는 반응보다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라는 것을 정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세 번째 것도 올바릅니다가 되겠죠. 자, 네 번째 것은요. 자, 질소의 비공전사가 탄소를 때리는 에스엔투입니다. 똑같아요. 에스엔투 반응은 항상 접근의 용이성 입체장애죠. 메틸기가 이 탄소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 걸리킴을 유발할 수 있는 입체장애가 있는 거예요 라고 볼 수 있으므로 요놈은 속도가 왼쪽 게 더 빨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건 틀렸다라고 볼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자, 마지막 겁니다. 자, 보는 순간에 딱, 딱 보는 순간에 이건 뭐죠? 아, 이건 뭐 결정 났군요. 이중결합 바로 옆에 탄소, allylic이죠. Allylic은 에스엔원이든 에스엔투든 반응 속도가 빠르니까 정답은 부등호는 올바르게 표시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으므로 네 개가 올바른 표현이다라고 볼 수 있는 문제가 문제 사 번이겠군요. 자, 오 번 한번 가보십니다.
자, 친핵성도와 염기도 혹은 leaving group의 순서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탈기의 순서 항상 뭐만 따지죠? 약염기의 순서와 똑같죠. 용매 상관 있나요? 용매와 관련 없죠. 용매로 인해서 그 순서가 뒤바뀐다라는 일이 없단 소리예요. 그러므로 누가 가장 약염기입니까? 누가 가장 좋은 이탈기입니까? 같은 문제가 되죠. 에이치 투 에스가 제일 약염기인 거 보이십니까? 이놈이 제일 약염기 에이치 투 오, 암모니아가 가장 강염기가 되니까 요 순서는 요놈이 가장 약염기가 되므로 정답은 올바릅니다 라고 확인할 수 있지요. 자, 두 번째 거 친핵성도의 순서인데요. 아세톤 용매입니다. 친핵성도는 용매와 상관이 있죠. 어떨 때? 같은 족의 음이온일 때 용매와 상관이 있습니다. 아세톤은 무슨 용매죠? polar 극성이면서 aprotic이죠. 극성 비양성자성 용매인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비교해보면은요, 순서 맞아요? 예, 씨엘하고 F 중에서 F가 더 강한 nucleophile입니다. Polar aprotic solvent에서의 순서입니다. F하고 O는 뭐니, 뭐죠? 전기 음성도가 작으면 강한 친핵체입니다의 개념이겠죠. 그러므로 요 순서도 올바르게 표시되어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요번엔 메탄올입니다. 요건 뭐죠? Polar 극성이면서 protic이죠. Polar protic에서 음이온일 때는 에프씨엘, 비알, 아이의 순서가 뒤바뀌는 거 맞아요? 네, 씨엘이 제일 크고요. 요놈은 역시 용매와 씨엘과 에스에이치면은 용매와 상관없이 얘는 같은 주기에서는 전기 음성도가 작으면 강한 친핵체다, 이 개념으로 풀 수 있으므로 요거는 역시 올바른 표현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친핵성도의 순서입니다. 디엠에프 용매 역시 뭐죠? Polar aprotic이죠. Polar aprotic인데, 자, 이건 오에이치 음이온, 엔에이치 투 음이온, 씨에이치 쓰리 음이온. 자, 이건 뭐예요? 같은 주기죠. 이건 용매하고 상관없죠. 주기에서는 용매와 상관없이 전기 음성도가 작으면 강한 친핵체. 그러므로 탄소, 질소, 산소 순서 그대로 맞군요. 그래서 정답은 맞고요. 기체 상태에서는요, 마찬가지로 용매가 없는 경우에도 강한 염기가 강한 친핵체가 되는 거, 즉 polar <clears throat> aprotic solvent와 동일한 효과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것도 역시 순서는 올바르게 표시되어 있는 정답은 오 번입니다. 다 맞아요. 전부 다 다 맞는 다섯 개 다 정답이에요. 자, 이런 문제가 만약에 헷갈리는 수험생이 계시면요, 내용을 먼저 정리해서 외우세요. 내용을 좀 더 싹 외운 다음에 아 그래 이건 당연히 그렇지 이렇게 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되어야 돼요. 지금 아직 이 문제 틀리신 분들은 내용 정리가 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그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간 아직 충분히 있으니까 내용 정리 충분히 한 이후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길 바랄게요. 문제 육 번 가볼게요.
자, 문제 육 번 문제는 <clears throat> 이 문제는 참 좋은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 한번 풀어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죠. 씨엘 이렇게 되어 있었고 여기가 isopropyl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다가 methoxide 썼어요. 자, 요놈은 분명히 cis입니다. Cis인 놈에다가 methoxide 써서 에스엔투를 한번 수행시켜주면요. 요놈이 요탄소를 공격해서 날리는 에스엔투 반응 일으켜주겠죠. 그러면 결과물은 이렇게 돼서 메톡시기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isopropyl이 내려갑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요건 cis 이중결합에서의 에스엔투 반응을 수행시킨 결과물입니다가 될 수 있을 것이고요. 자, 요놈도 마찬가지로 이투 제거 반응을 한번 수행시켜 볼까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 methoxide 음이온이 이번에는 이투 제거 반응을 일으켜준다면 leaving group이 있는 탄소, 이 탄소, 그 옆에 탄소에 요 수소가 안티 수소가 되므로 요거 이 잡아먹고 이중결합 만들고 날려주는 반응이 되겠죠. 그래서 결과물은 이렇게 돼서 이중결합, 여기 생기는 결과물이 얻어져야 합니다가 될 거예요. 자, cis 이중결합은 cis는 에스엔투 반응을 일으키면은 자, 요 탄소 chiral 탄소가 두 개가 있고 meso도 아니니까 광학활성 알파 값은 영이 아닙니다가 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요놈은 chiral 탄소가 없어졌지요. 그러므로 요놈은 알파 값은 당연히 비chiral, achiral 화합물이므로 당연히 광학활성은 없어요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 cis 이중결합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얘와 얘는 서로 무슨 관계입니까? enantiomer죠. 그러니까 반응은 똑같죠. 그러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해보시면, 하나만 대표적으로 해보면 된다라고 볼 수 있죠. 자, 트랜스 한번 볼까요? 씨엘이 이렇게 올라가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먼저 methoxide가 에스엔투 반응을 일으킨다라는 경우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당연히 요 탄소를 때리고 이렇게 날려야 될 거예요. 그러면 결과물은 이렇게 될 텐데요. 자, 이 에스엔투 반응을 일으킬 때 트랜스는 자, 접근에 감에 있어서 이쪽에 있는 isopropyl기에서 입체 장애를 느낍니다라고 볼 수 있겠죠. Cis일 때는 위쪽 접근이기 때문에 이거하고는 상관이 없으므로 입체 장애가 없어요 라고 볼 수 있으므로 자, 에스엔투 반응에 있어서는 트랜스는 요거는 느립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되겠어요. 자, 이투 한번 시켜볼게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이투 methoxide 음이온이 이투 제거 반응을 일으킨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자, 요 수소는 말이죠. 안티 수소가 못 되니까 요거 아닙니다. 누굴 잡아먹어야죠? 여길 잡아먹어야죠. 그래서 결과물은 이거 잡고 이중결합 만들고 날려줍니다. 최종적인 결과물은 요렇게 되죠. 요렇게 되는 거. 자, 그러면 자, 광학활성의 문제를 한번 따져봅니다. 자, 트랜스, 트랜스인 놈은 에스엔투 반응이 일어나면 광학활성 당연히 chiral 탄소가 있고 meso도 아니니까 광학활성 있지요. 그러니까 알파 값은 영이 아니지요.
이투 제거 반응을 일으켜도 chiral 탄소가 존재하지요. 그러므로 이것도 알파 값은 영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럼 한번 따져봅니다. 자, 위 반응은 에스엔 원 이투 반응으로 일어날 수 있으며 이 중에서 cis 원 chloro 투 isopropyl 사이클로펜탄의 모든 생성물은 광학적으로 활성을 가진다. cis일 때는 에스엔 투는 광학활성이 있어요. 이투일 땐 광학활성이 없어요가 되니까 기역 지문은 틀렸죠. 잘못됐죠. Cis와 trans enantiomer 중에서 cis가 치환 생성물을, 즉 에스엔 투 반응을 더 빠르게 생성된다 그랬습니다. 자, 요거 뭐예요? Cis가 빠르고 트랜스는 입체 장애 때문에 접근이, 접근이 힘들기 때문에 느립니다 라고 하니까 요 니은 지문은 cis가 반응이 빠르다라는 것은 맞는 표현이 되겠죠. 자, 디귿 지문 볼까요? 요번엔 제거 생성물은 누굽니까? 자, 요거하고 요거 중에 누가 더 빠른 건가요? 라는 문제가 되겠죠. 잘 보십시오. 몇 치환이죠? 삼 치환입니다. 이건 몇 치환이죠? 이 치환이에요. 그러면 결과물을 가만히 보자. 치환이 많을수록 안정하다. 그러면 안정한 놈은 생성물이 안정하니까 전이 상태도 낮아지겠죠. 요거 내용 설명했던 거 기억나요? 그러므로 삼 치환인 놈이 더 안정하기 때문에 전이 상태도 안정하게 되고 cis가 더 이투에서도 반응이 빠르다라고 표현해야지만 정상적이겠지요. 그러므로 트랜스가 제거 생성물을 빠르게 형성한다라는 디귿 지문은 잘못되었어요 라고 이해할 수 있는 문제가 되고요. 이 문제는 대단히 좋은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이 문제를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갖다 잘 각색해 보시고요. 잘 생각해 보신 후에 다시 한번 문제를 잘 점검해 볼 수 있는 수험생 되길 바라겠습니다. 문제 육 번이었어요. 칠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문제 칠 번은요. iodide 음이온을 썼습니다. 오토실입니다. 과량으로 사용했다 그랬어요. 과량으로 쓰면 어떤 성질이에요? 얘의 성질에 대해서 알면 되죠. 좋은 nucleophile도 되고요. 좋은 nucleophile도 되고 또 좋은 이탈기도 되죠. 그게 iodide 음이온이다라고 부르는 놈 맞죠? 자, 먼저 공격하면은 당연히 에스엔 투가 일어나니까 입체화학은 inversion 될 겁니다. 붙고 나니까, 과량 쓰고 나니까 떨어지고 싶어요. 공격하고 싶어요. 공격합니다. 그러면 또 뭐가 돼요? 또 inversion 됐죠. 붙고 나니까 떨어지고 싶어요. 나가고 나니까 또 공격하고 싶어요. 또 공격합니다. 또 inversion 또 되겠죠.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반복해 나갈 거예요. Iodide 음이온의 성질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A를 iodide 음이온을 과량으로 사용했을 때는 반응 A는 racemization. 자, 얘와 얘가 계속적으로 반복되니까 에스엔투로 진행하지만 racemization이 일어납니다. 라는 것은 틀릴 표현이 아니란 말이에요. 두 번째 것은 acetate 음이온 같은 놈은 탄소를 한번 때리고 나가는 에스엔투가 일어나니까 요거는 입체화학이 이렇게 inversion된 결과물을 잡는 것이 올바르겠죠. 그래서 inversion이 일어난다라는 거고요. 두 반응은 모두 에스엔투 치환 반응이다 하는 표현은 틀릴 바가 없군요. 문제 칠 번 문제였었습니다. 팔 번 한번 가볼까요? 아직도 aromaticity를 구분 못하는 수험생이 간혹 계시지요. 내용을 좀 더 보십시오. 내용을 좀 더 보셨어요. 내용을 뚫어야 돼요. 보는 순간 나와야 됩니다. 파전자 몇 개죠? 여덟 개입니다. anti-aromatic이죠. 자, 파전자 열 개죠. Aromatic compound죠. 자, 파전자 여기 있는 전자쌍까지가 p 오비탈에 참여하고 있으므로 이것도 역시 aromatic compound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자, 요거 화합물은 역시 여기 있는 전자쌍 p 오비탈에 참여하고 있고요. 그러므로 aromaticity에 해당하는 문제, aromatic compound가 되겠죠. 자, 요거는 에스피 쓰리 탄소입니다. 에스피 쓰리 탄소가 있다는 것은 평면 구조를 갖지 못하기 때문에 non-aromatic compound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맞죠. 그래서 정답은 다 맞네요. 방향족은 세 개, 위험물 중에 non-aromatic 화합물이 있다. 예, 이군요. 맞고요. 씨디 화합물에서 N의 혼성 오비탈은 모두, 자, 질소는 전부 다 뭐죠? 에스피투죠. All 에스피투 혼성 오비탈 갖고 있는 질소를 갖고 있는 겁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에요. 아직까지 요걸 갖다 구분을 못하는 수험생이 간혹 계세요. 간혹 계시는데 요거를 구분 못한다는 것은 내용 정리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내용을 먼저 쫙 풀어보셔야 돼요. 내용을 먼저 쭉 점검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보신 다음에 아, 내가 이런 부분을 몰랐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게 그게 지금 할 일인 겁니다. 자, 문제 구 번 가보실까요? 구 번 문제도 대단히 좋은 문제입니다. 자, 구 번 문제는요. 치환기가 붙어있는 피리딘이에요. 자, 여기는 뭐가 붙어있냐? 카보닐기가 붙어있습니다. 카보닐기가 붙어있는 피리딘에서 자, 여기다가 electrophile가 있을 때 과연 어디 가서 붙겠니? 라고 묻고 싶은 겁니다. 피리딘은 보통 이거 없으면 어디죠? 쓰리 포지션이죠. 근데 이런 치환기가 붙어서 요 치환기로 인해서 어디 가서 붙느냐가 결정나는 건데요. 잘 보세요. 푸는 방법이요. 카보닐기는 전자를 당겨주는 거죠. 그러면 공명을 그리면 전자가 이렇게 밀린다라는 공명 그릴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나만 그려볼게요. 이렇게 돼서 질소 쓰고 여기가 플러스 띄고 이렇게 되는 공명이 가능합니다가 되겠죠. 자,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러면 플러스가 요 질소에 위치하고 있어요. 전자가 또다시 이렇게 밀리는 공명을 그리면 이렇게 그리겠죠. 하나 더 그려보시죠. 뭐 이렇게 플러스 띄고 이렇게 공명을 띄겠죠. 자, 마찬가지로 전자가 이렇게 넘어가는 공명을 그리면 요건 이렇게 쓸 수 있죠.
요 플러스 이렇게 띄고요. 요렇게 요렇게 요런 공명을 그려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플러스를 띄는 위치를 한번 보실까요? 어느 위치에 플러스를 띱니까? 일단 질소가 플러스를 띄죠. 또 질소의 메타 위치에 가서 플러스를 띄고 있죠. 또 메타 위치에 가서 플러스를 띄고 있죠. 자, 그러면 이 화합물에 electrophile을 가해주게 되면, 즉 플러스 화학종을 가해주게 되면 어느 탄소에 가서 붙을까요의 문제에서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이 플러스를 띄니까 바로 이 탄소와 이 탄소에 가서 플러스가 붙는 것이 당연하겠죠. 그래서 바로 요 위치와 요 위치에 플러스가 달라붙은 결과물이 얻어지어야 합니다. 라고 확인할 수 있는 문제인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똑같이 가면 그 아래 것도요. 문제 이거 대단히 좋은 거예요. 이거 꼭 한번 상기해 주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상황이 질소의 비공유 전자쌍을 갖고 있는 놈이 이렇게 공명 안정화되고 있군요. 라고 그릴 수 있겠어요. 자, 한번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띄고 이중결합되고 엔에이치에 이렇게 되고 플러스 되겠죠. 전자가 넘어가는 공명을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공명을 그려보면 마이너스 이렇게 가죠. 자, 마찬가지로 전자가 이렇게 넘어가는 공명을 한 번만 더 그려볼게요. 아유, 팔 아프네. 됐어요. 아, 공명을 다 그렸습니다. 마이너스를 띄는 위치를 한번 보실까요? 바로 질소가 마이너스를 띄고 있지요. 그 다음에 이탄소가 마이너스를 띄고 있지요. 또 이탄소가 마이너스를 띄고 있지요. 자, 그러면 플러스 화학종은 여기다가 만약에 플러스 화학종이 electrophile을 가주면 어디 가서 붙을까요? 당연히 마이너스를 띈 쪽에 가서 붙어야 되겠죠. 그럼 어디에요? 바로 요 위치인가요? 요 위치 마이너스고 요 위치가 마이너스인가요? 그러므로 여기와 여기에 가서 electrophile이 달라붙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으므로, 자, 요거 문제 대단히 중요해요. 비알 투 에프이비알 쓰리, 즉 halogenation 반응을 수행시켰을 때는 두 화합물의 주성분은 치환되는 위치는 다르죠. 치환되는 위치가 여기는 여기와 여기에 치환되고요. 여기는 여기나 혹은 여기에 치환된 결과물이 얻어져야 되니까 기역 지문은 틀렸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어요. 아민 치환기가 붙어있는 피리딘은 자, 바로 얘입니다. 자, 요거 일 번이면 이, 삼, 사, 오라고 볼 수 있죠. 주로 어디니? 삼 번과 오 번 위치에서 치환된다라는 것은 틀릴 바가 없고요. 자, 만약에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할 때, 즉 nucleophilic substitution 친핵성 치환 반응이에요. 그때 leaving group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없죠. 그래서 둘 다 좋은 이탈기다라는 표현은 이것도 이탈기가 아니고요. 이것도 이탈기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이탈기가 될 수는 없으므로 이것은 틀린 지문이고 니은이 올바른 표현입니다. 라고 하는 문제. 구 번 문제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육 번 문제와 구 번 문제는 꼭 다시 한번 꼭 점검해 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 어렵습니다. 자, 이 정도는 되어야 돼요.
반응을 과연 어떻게 일으켰을 때 이렇게 골 때리는 화합물이 만들어질까요? 자, 시약 조건을 한번 잘 보고선 반응을 한번 느껴보십시다. 자, 나프탈렌이었어요. 이중결합, 이중결합, 이중결합이 conjugation이 아닌 화합물이 얻어졌습니다. 무슨 반응이에요? Birch reduction이죠. 소듐의 liquid 암모니아, 그 다음에 에탄올 같은 놈을 사용하는 버치 환원 반응으로 반응을 진행하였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요거는 반응 메커니즘은 지금은 못 적어드립니다만은 버치 환원 반응이다 라는 걸 느끼는 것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어 여기에 삼각형 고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씨엘이 두 개가 붙어 있어요. 그러면 아, 요거 클로로포름에 강염기 쓴 거구나. 클로로포름에 강염기 써서 두 놈이 만났을 때 아, dichlorocarbene이구나. Dichlorocarbene이 왜 탄소 여기 가서 붙었을까요? 그 이유는 뭐죠? 자, 요 부분의 이중결합이 전자를 밀어주는 놈이 가장 많기 때문에 전자가 가장 풍부하거든요. 여기 이중결합이 전자가 가장 전자가 풍부하다 이거예요. 카빈은 전자가 부족한 electrophile이기 때문에 전자가 풍부한 쪽을 선호해 줍니다. 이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 가서 사이클로프로판 만들어지고 씨엘이 두 개가 붙어있는 화합물 얻어졌습니다. 라고 하는 확인하는 반응은 틀릴 바가 없죠. 자, 이것은 소듐의 liquid 암모니아. 이걸 또 Birch reduction 그러면 가슴이 아픕니다. 여기서 소듐은 뭐하는 시약이에요? 씨엘을 엔에이로 바꿔주는 유기금속 화합물 반응이고요. 그 다음에 liquid 암모니아 수소 잡아먹어주니까 수소로 바뀌고, 또 한 번 또 엔에이로 바뀌고, 그 다음에 또 유기금속 화합물에 수소를 잡아먹어주니까 또 수소로 바뀌고, 그래서 요거는 유기금속 화합물의 개념을 아느냐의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이중결합이 두 개가 있는 데다가 비알 투를 갖다 과량 가했겠죠. 그러면 아, 비알이 이렇게 네 개가 다 붙는 이거는 뭐니? Electrophilic addition인 비알 투 첨가 반응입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자, 이런 놈이 얻어진 다음에 여기서 뭘 쓰면 이렇게 이중결합 만들어지죠? 야, 이중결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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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생겨야 돼요. 그러면 아마도 강한 염기 사용해주면 되겠죠. 예를 들면 강한 염기 거기서는 뭐 썼습니까? 케이오에이치 같은 건가요? 강한 염기 써서 요거를 갖다가 이투 제거를 수행시켜주면은 이중결합, 이중결합 생기는 결과물 얻어지게 될 것이고요. 여기서 왜 이렇게 바뀌어주나요? Aromaticity 때문에요. 전자가 뱅그르르 돌면서 바로 이런 화합물을 생성시켜주는 B가 얻어진 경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결과물이 올바른 시약으로 주르륵 나열되어 있고요. 반응 메커니즘 대단히 복잡하고요. 반응의 진행 과정이 상당히 복잡해 보이지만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 십 번 문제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다시 한번만 꼭 점검해 보기 바라고요. 시간적 여유 아직 전혀 없다라고 볼 수 없으므로 자신 있게 임하는 수험생 되시기 바라면서 십삼 회 Weekly Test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